안녕하십니까, 프로이튜브입니다. 예, 최근에 이 마약 문제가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연예인들의 약물 문제뿐만 아니라 클럽에서 약을 복용하고 사망하는 사건 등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문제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심각한 것 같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약 청정국으로 불렸던 곳이 우리나라죠. 이제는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 언론에서 마약 사건으로 크게 터진 거는 돈 스파이크라는 연예인이 필로폰을 투약했습니다. 거기다가 기사들을 검색하다 보니까 이전에 이 펜타닐 중독으로 고생했던 불리 다 바스타드 이 사람도 필로폰 투약으로 다시 검거가 됐어요. 펜타닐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한 사람인데 다시 약에 손대게 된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펜타닐을 끊기 위해서 엄청난 고통을 경험하고 나서도 빠져나오지 못한 게 마약이라는 말이 되겠죠. 필로폰, 메스암페타민이죠. 예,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필로폰을 각성제로 소개했습니다. 암페타민이나 애더럴이나 메틸페니데이트나 모두 메스암페타민으로부터 시작된 약물이에요. 세기 차이가 있다 정도로 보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약에 대해서는 임상 관련 자료들로 연구한 게 있긴 합니다. 프로이트의 리비도 이론으로 다뤄나간다면 그 과정을 추론할 수가 있거든요. 어떤 작용을 일으키느냐. 최근에 그 약물 문제가 다시 뜨면서 그 약물 연구들을 조금 더 다듬어 볼 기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요, 이 정신분석은 말로만 하는 상담인데 이 약물과 무슨 관련이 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정신분석사하고 연관이 조금 됩니다. 프로이트가 그 코카인 연구를 했어요. 이 코카인 연구를 하고 그 정신작용에 대해서 프로이트가 설명을 했다면 그 후대에 그 롤런드 쿤 같은 정신분석가가 약물을 개발하는데 참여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롤런드 쿤이라는 사람은 이미프라민이라는 그 약물을 개발할 때 참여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하는데 약을 왜 안 쓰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놓고 갔다면 굳이 후대에 이 약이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우선 돈 스파이크의 행동이 어떻다고 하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이 언론이나 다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는 좀 건너뛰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대체 필로폰을 하면서 저 덩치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었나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필로폰 상습 투약을 했다면 그 각성작용 때문에 저 덩치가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실제로 필로폰 한 사람들도 다 그래요. 다 비쩍 말라요. 거기다 이 치아도 싹 다 나가거든요. 이 메스티스라고 하는 건 꽤 유명하죠. 그리고 잠자는 것 역시도 좀 관련이 되는 것 같아요. 필로폰을 투약하면서 잠 잘 잤겠냐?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금쪽 상담소에 나와서 이야기하기를 자는 거 깨우면 욕하면서 일어날 정도로 싫어한다, 그런 이야기도 했죠. 자, 그럼 이런 현상들이 대체 어떻게 등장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우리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 심리적 요소들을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그런데 약물이 들어갔잖아요. 약이 들어간 이상 심리적 요인들을 깡그리 무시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이 사람 금쪽 상담소에서 다중인격 뭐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저는 그것도 어떤 약을 했냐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CBS에서 하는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이 마약 중독 경험이 있는 병원 상담실장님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요. 그분이 그 돈 스파이크가 보이는 의처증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필로폰 투약 시 아주 기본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자기 경험이니까. 이거를 정신분석적으로 따지면 필로폰의 각성작용 이후에 잔여 리비도 처리를 하기 위해서 나타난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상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대상을 포기하면 안 돼요. 대상에게 집착하듯 달라붙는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집착이 본인 한계를 넘어서면 태도 자체를 바꿔버리는 정신병적 특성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정신분석 서적에 보면 중독 문제를 자위행위를 못 끊는 걸로 설명한 책도 있긴 하던데, 이 메커니즘 자체가 뭐하고 비슷하냐면 자위행위 이후에 이 현자 타임이 오잖아요. 그거 오는 방식이랑 비슷해요. 다시 병원 실장님 인터뷰 내용으로 들어가서요. 그 내용을 내 안에 또 다른 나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이런 성격 변화 같은 것은요, 다른 약물, 다른 각성제를 복용하면서도 나타납니다. 제가 디에타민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도 그래요. 처음에는 긍정 효과가 발생해요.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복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나중에는 그 효과들이 축적되고 결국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돈 스파이크의 사중인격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돈 스파이크의 네 가지 인격 뭐였습니까? 김민수, 돈 스파이크, 중3 소녀 같은 민지, 초인적인 아주바, 네 가지예요. 김민수는 노멀한 상태의 본인이겠죠. 약기운 없는 상태요. 돈 스파이크는 작곡가나 사업가로서 활동하는 모습을 그렇게 부를 겁니다. 문제가 되는 상태가 민지라고 불리는 상태하고 아주바라고 불리는 상태예요. 언제 아주바가 되냐? 해외에 나가면 자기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고 하는 거죠. 제가 듣기에는 해외 나갈 때 필로폰 맞았다 그 얘기로 들리는 겁니다. 그럼 필로폰이 없는 상태에서 민지가 등장했냐? 필로폰 중독 상태라면 필로폰이 없을 때는 당연히 금단이 있었겠죠. 그런데 얌전하게 소녀처럼 있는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냐? 딴 약물 쓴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드는 겁니다. 벌써 다른 분들이 약물에 대한 의구심이 생겨서 검사해보라는 이야기가 있는 걸로 압니다.
제 생각에도 다중인격으로 불리는 그의 태도는 강제로 어떤 정신작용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지니까요. 각각의 상태에 따라서 다른 약을 썼다, 그렇게 여겨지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냐면요, 다른 약을 썼다는 증거도 아직 안 나왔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이 가능한가, 소설 아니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 약물작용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필로폰은 살을 빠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필로폰을 계속했다 그러면 살이 좀 많이 빠졌을 겁니다. 2021년 4월에 돈 스파이크가 30kg를 감량했어요. 그래서 돈 스파이크의 다이어트 방법이 여성분들한테는 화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요가 왔다고 하거든요. 방송에서는 뭐 1일 1식만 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이건 약으로 뺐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시기에는 필로폰만 했다는 거고요. 그걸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요요는 또 왜 왔냐? 살찌게 만드는 약물이 뭐가 있을까요? 살찌게 만드는 약물이 어딘가에 있다, 그 말도 될 겁니다. 노력하지 않고 얻은 체중 변화니까 다시 원래 상태로 복구를 하거나 아니면 그 약기운에 저항하기 위한 자연적인 움직임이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 이게 식이요법만 가지고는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럼 자아를 억제시키는 그 억제작용을 하는 약이 들어갔다는 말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죠. 억제시키는 약물은 어디서 입수를 했을까? 돈 스파이크는 정신과 가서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도 주변에서 그런 경우 볼 수 있죠. 항우울제나 항불안제 먹고 살이 확 찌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아의 그 효율 자체를 떨어뜨리는 작용을 할 테니까. 따라서 이 돈 스파이크의 체중 변화는 그가 사용한 약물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등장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너무 과도한 소설을 쓰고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유사 사례를 찾아볼 수 있으면 가능성은 충분히 점쳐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분석해준 내용 중에서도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그 어린애 사례기는 한데 약물 기전을 검토하는 데는 유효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실제로 방송에서도 정신과 약물 복용하다가 살이 확 쪄버린 뭐 여성분들이 나오기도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여성분이 이제 메틸페니데이트 그리고 콘서타도 복용을 했는데도 살이 엄청 쪄버렸거든요. 방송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 링크는 제가 아래 걸어두겠습니다. 저는 돈 스파이크 이 사람이 다양한 약물을 골고루 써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자기 상태를 약으로 계속 조절해왔다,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정신은요, 개인의 내적 갈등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는데 약을 복용하게 되면 갈등이 마치 없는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예, 거기에 투자될 에너지 자체를 다 철회시켜버린다고 했죠.
그 중에서 이 마약은 병적 상태를 불러일으키기도 하는 거예요. 뭐 필로폰으로 인한 범죄나 아니면 뭐 전쟁터에 나간 병사들도 이 약 먹고 나간다고 하잖아요. 마약 중독을 두고 사회적 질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심리적 문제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고 뭐 어떤 트라우마가 있고 이런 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사람들의 뭐 과거 회상 같은 걸 들어보면서 자기 합리화하는 거 무의미한 겁니다. 그리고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이 마약을 끊으려면 그에 상응하는 고통이 필요할 거예요. 약물에 중독되어 있어서 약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약이 없을 때는 그만큼의 고통을 이겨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약 중독 같은 경우에는 현실의 철퇴만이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로도 생각이 됩니다. 약하는 사람이 어떤 상황이고 어떤 사회적 지위에 있고 어떤 환경이든 아무 상관없어요. 고통스러움이 그들에게는 치유로 가는 길이라는 말이에요. 제가 각성제 문제를 다루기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이 내용으로 좀 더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